긴긴 세월 섬은 늘 거기 있어 왔다. 그러나 섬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. 섬을 떠나 돌아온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다. 소설 속의 이야기가 아니다. 실제로 이어도는 제주도민들 사이에서 구전되어 온 환상의 섬이며 한번 가서는 돌아온 이가 없다는 불귀의 섬이다. 특히 제주 여인들에게는 바다에 나가 돌아오지 못한 남편이나 아들이 깃든 곳, 결국 자신도 그들을 따라 떠나게 될 곳으로 믿는 안식처 같은 곳이었다. 고려 때부터 중국과 탐라 사이 바다 어딘가에 있다는 소문만 있을 뿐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섬이었다. 그러던 천구백 년 어느 날 영국 상선이 이 암초에 부딪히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 위치를 배의 이름을 따 스코트라 암초로 명명했고 이어도가 되었다. 이어도는 섬이 아닌 평균 수심 오십 센티미터인 수중 암초이다. 최정상도 해수면 사 점 육 미터 아래에 잠겨있기 때문에 파도가 심할 때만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이후 해양연구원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백십이억 원을 투입해 이천삼 년 이어도 해양과학기지를 완성했다. 총 사백여 평의 수상 삼십육 미터로 건축되었으며 기상 관측과 해양자원 연구 목적으로 건설되었다. 이어도는 한반도에 진입하는 태풍의 길목에 있어 기상 연구 및 예보의 최적의 장소라고 한다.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덕분에 기상 예보의 정확성이 높아졌다. 기지는 현재 무인으로 운영되며 필요시에만 헬기로 연구원들이 방문하고 있다. 침입자가 발생하면 사 개국어 경고방송이 나오고 계단이 자동으로 올라가 침입을 방지한다고 한다. 환상의 섬에서 실존하는 해양과학 및 기상연구의 전초기지가 된 이어도. 지금의 이어도가 대한민국 최남단을 지키고 있지만 제주도민들의 환상 속 이어도는 또 다른 곳에 있지는 않을까?